오늘 알아볼 인물 트롯 왕자 정동원 군입니다. 무대 체질이다. 작은 무대는 물론 큰 무대에서도 떨리지 않는다고 한다. 2021년 5월 뽕숭아 학당 출연 중에 변성기가 왔다고 밝혔다. 음악적 성향 트로트에 빠지기 전에는 주로 방탄소년단 노래를 들었다고 한다. 가장 좋아하는 아이돌 가수는 방탄소년단과 트와이스라고 한다. 롤모델은 나훈아, 남진, 지드래곤이며 외국 가수는 마이클 잭슨이라고. 특히 예전에 태권도를 배웠었다고 한다. 파란띠까지 땄다고 한다. 변성기가 오고 나서는 김준수의 성대모사를 시도했다. 별명 트롯 왕세자, 하동 프린스, 갓킹, 트롯 형제, 국민손자, 국민아들, 동원참치, 병아리 삐약이, 내복요정, 트롯 왕자, 트롯 천재, 음악천재, 정스트라다무스, 까피정, 케니정, 메시정 등이 있음. 2022년 3월 18일까지는 만 15세 미만의 청소년이라 방송 녹화 중 조기 퇴근하는 일이 자주 발생했다. 그래서 퇴근 요정이란 별명도 생겼다. 물론 지금은 만 15세가 지나서 그런 일은 사라졌다. 이상형은 가수 전소미라고 한다. 2021년 11월 8일 W코리아 유튜브 영상에서 밝혔다. 내일은 미스터트롯이 끝나고 진행된 카카오톡 라이브 채팅에서 탑7 중 가장 더러운 사람으로 꼽혔다. 아는 형님에서 본인이 한 말에 따르면 스스로 징크스가 있다며 그 옷을 벗는다든지 씻을 때는 때를 밀면 노래 실력도 같이 떨어져 나가는 것 같다고 한다. 형 삼촌 기준 35살 이상은 무조건 삼촌이고 그 이하는 형이라고 부른다는 기준이 있지만 그게 정확하지 않은 듯하다. 대표적인 예가 김호중이다. 김호중과 임영웅은 1991년생 동갑이지만 처음 이미지에 따라 임영웅은 형, 김호중은 삼촌이라 부른다. 김호중의 경우 친해진 다음에 정동원이 형이라고 부르려고 했으나 김호중이 매일같이 삼촌이 뭐 해줄까? 라고 물어서 그냥 삼촌으로 굳어졌다고 한다. 이 둘과 같은 1991년생 동갑내기인 신인선도 처음에는 삼촌이라 불렀다가 후에는 형이라고 부르게 되었다. 이 셋보다 나이가 많은 1989년생 안성훈과 이도진, 1990년생 나태주, 노지훈도 모두 형이라고 부른다. 그리고 아는 형님에 출연하여 24살, 23살 연상인 민경훈, 김희철에게는 형이라 부르고 나머지는 다 삼촌이라고 특유의 제스처를 취해 삼촌들을 웃겼다. 내일은 미스터트롯 출연 이전부터 SM엔터테인먼트에서 컨택이 왔었으나 배우부터 활동하자고 제의가 들어와 거절했다고 한다. 다재다능해서 앞으로의 연기 활동도 기대된다. 아내의 맛에서는 연주한 색소폰의 가격은 1. 800만원을 호가하는 알토 색소폰이며 삼천포제일병원 원장님께서 선물하신 명품 색소폰이다. 2020년 4월 26일 정동원의 공식 팬클럽 이름이 정해졌다. 팬클럽의 이름은 우주총동원이다. 친분이 있는 연예인으로는 임영웅, 영탁, 이찬원, 김호중, 장민호, 김희재, 남승민, 나태주, 임도영, 나은, 홍잠언, 김준수, 신인선, 임서원, 김태현, 마이린TV 등이 있다. 반려동물 반려견 3마리 구리, 구봉, 구찌, 빠삐용, 칸초, 온달과 거북이 2마리 동순이, 동파리이다. 다양한 CF 광고 모델로 활약 중이다. 비영리 CF인 하동 녹차를 시작으로 공익 광고인 대한민국 동행합시다. 동행세일 홍보 모델 기업 광고인 동원참치, 동원샘물 뒤이어 미바의 광분크림, 그리고 왕쿠션 그리고 맥도날드 2020 빅맥송 캠페인 광고 장민호 삼촌과의 삼성화재 광고와 아이클타임 아이비클럽의 아이비교복까지 2020년 하반기 들어 광고계의 블루칩으로 떠오르고 있다. 2020년 8월 26일에 선화예술중학교로 편입했다. 학교 규칙상 전공이나 학업과 관련된 것 외의 방송 활동을 엄격히 제한한다고 알려져 있지만 그런 규칙은 없다고 한다. 학교 측은 방송도 음악인의 길에 큰 도움이 되는 것이라 생각한다 했으며 방송 녹화 등은 수업 외 시간에는 가능한 듯하다. 애초에 정동원 측은 학업에 방해될 정도의 방송을 할 생각이 없으며 지금까지와 같이 음악 활동과 방송을 병행하며 학업에도 더욱 충실히 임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한편 소속사와 선화예중 측의 정동원 관련 문의를 하는 팬들의 전화가 빗발치자 소속사인 뉴에라 프로젝트에서 지나친 관심은 자제해줄 것을 요청하는 입장문을 발표했다.